실전사주와 스토리를 포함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적천수, 중국 명대의 성의백이라는 학자가 저술한 명리서죠. 적천수의 천간론에서 을목은 문으로 바람, 물상으로는 초목화가, 음양적 관점은 음, 오행적 관점은 목으로, 십신적 관점은 겁재의 행동을 하고 정재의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수동성을 갖고 있습니다. 을목도 갑목과 마찬가지로 여름에는 수를 필요하나 봄, 가을, 겨울에는 모두 화가 필요합니다. 을목일주가 축미월에 생하였거나 을축, 을미일주면 미는 을목을 암장하고 있어 뿌리가 견실합니다. 을목이 칠월, 팔월 신유월에 태어났거나 을유일에 생하였는데 병화, 정화가 천간에 투출하였으면 금, 을목이 해자월에 생하였는데 임수계수가 투출하였으며 마른 토가 없다면 비록 지지에 오화가 있더라도 생조를 받기 어렵습니다. 을목이 또한 을목이 갑목, 인목을 모두 가지고 있으면 서로 협조하여 사계절이 모두 평안하지만 을목은 정화를 좋아합니다. 칠살, 신금을 막아주기 때문이죠. 을목일간이 무토를 만나면서 정재로, 즉 남자 사주에서는 처와 재물이고요. 여자 사주에서는 남편을 생하는 신, 재물을 의미합니다. 을목일간 사주원국에 식상이 있으면 식상의 생을 따서 재산을 축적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사주가 신강하여 식상과 정재를 감당할 수 있는 사주이면 사업 능력과 수완을 활용하는 활발한 경제활동으로 인하여 재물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단, 조직 또는 직장 사업에서 승하기 위하여 식상생재, 식상이 재성을 생하는 것이죠. 이런 구조를 사주원국에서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특히 신강사주는 시장경제 활동 무대가 펼쳐지면서 자신의 재능, 기술, 경험을 활용하여 좋은 성과를 거두면서 안정적인 재물을 성취하면서 현금 흐름에 숨통이 트이는 재물을 축적합니다. 그러나 신약사주는 금전 출입은 많을 수 있지만 지출, 소모가 많이 생기는 일이 생기고 또한 동분서주하여 바쁘기는 하지만 실리와 실속이 없는 시기가 됩니다. 이 시기에 신약사주는 재물 축적에 어려움이 따르고 오히려 손재수가 발생할 수 있고 금전으로 고생하고 또한 과로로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시기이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대운이 나쁘거나 재성이 공망, 현세에 인연이 없는 것이죠. 이러한 공망에 놓여 있으면 그 재물은 오래 내 손에 있지 못하고 금방 빠져나갑니다. 여러분들 돋보기로 내 블로그 가셔서 공망표를 찾으면 쉽게 참조할 수 있습니다. 남자 사주에서 정재는 부인을 의미합니다. 사주팔자에 재성이 많으면 재다신약하여 배우자가 주도권을 갖고 가정을 꾸려나갑니다. 재물로 인하여 남 좋은 일만 시키고 돈 때문에 건강, 정신질환 포함입니다. 건강을 잃고 침체기로 빠져들 수 있습니다. 을목일간이 사주 원국에 수기운이 없거나 약하면 힘든 시기를 보내야 합니다. 정재운이 들어왔는데 사주의 식상을 보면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복록이 두터워지는 시기입니다. 하는 일도 순조롭게 잘 풀려나가면서 남자 사주는 이성운도 상승하여 결혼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또한 을목일간 신약사주는 여명은 관성을 밀어내기 때문에 부부불화, 다툼, 갈등이 생기고 남명은 자식이 속을 썩이거나 자식으로 인하여 걱정할 일들이 생깁니다. 이 명조는 남명이고요. 을묘, 무자, 을미, 병술입니다. 화용토희, 화가 용신이고 토가 희신이죠. 수목기, 수하고 목이 기신입니다. 금한신입니다. 편인격이고 신왕, 사주강약에서 신강사주입니다. 삼대운을 맞았죠. 삼대운으로 시작해서 정해, 병술, 을유, 갑신, 계미, 임오, 신사, 경진으로 흘러갑니다.
이 사주는 신왕재유력으로 사주상 재물복이 풍부합니다. 재물복이 평범하다가 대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아니면 재물복이 가난하다, 아니면 재물복이 길흉상반이 있다가 대다수인데, 이렇게 풍부한 것 찾는 거는 흔한 일이 아닙니다. 재물복이 풍부한 사주고요. 대운을 만나면서 또한 내 사주팔자로는 재물복이 풍부하지만 대운을 잘못 만나면 또 재물운을 망치는 경우가 또 흔합니다. 이 사람의 대운을 만나면서 생기는 재물운의 흐름을 보면 중년대운, 을유, 갑신, 계미는 중년 재물운이 길흉상반으로 반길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반만 길한다는 뜻입니다. 말년대운은 임오, 신사, 경진을 만나죠. 그래서 대길은 아닙니다. 대길은 아니지만 말년 재물운이 좋습니다. 상기의 을미일주는 내 고향 후배입니다. 초등학교 선생님이었는데 사남매 이남 이녀 집안에서 막내 아들로 태어났는데, 조화스러운 것이 이 후배 위에 바로 두 살 위에 형이 있는데, 부모님이 참 이 집안도 희한한 집안이에요. 부모님이 형만 모든 혜택과 재산을 상속한 채 예, 돌아가셨습니다. 별세를 하시고 이 후배는 수십억이 넘는 재산을 단 한 개도 못 얻고 집안 농사일은 대학 때부터 도맡아서 했고요. 제가 압니다. 고생도 정말 많이 했어요. 인천교대를 나왔는데 인천교대를 다닐 때도 슬리퍼 신고 다녔습니다. 운동화도 아니고요. 그렇게 고생하면서 장학생으로 공부하고 알바도 뭐 식당에 설거지 알바, 또 집에서 또 농번기에 부르면 농사 일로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했어요. 얘 바로 위에 형이라는 애는 공주사범대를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방에 가 있기 때문에 거의 일을 안 했어요. 제가 잘 알거든요. 이 친구 진짜 고생 많이 했는데 역시 부모복이 없게 나옵니다. 아주 나쁜 건 정확하게 나옵니다. 부모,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시면서 전답이라고 하죠. 이 부동산 땅을 모두 큰아들에게만 상속을 했습니다. 한 만 평 이상을요. 이 친구는 바로 형에게 일부라도 달라고 계속 졸랐어요. 진짜. 예.
위협도 했다가 달랬다가 사정도 했다가, 그렇지만 단 몇백 평도 절대 주지 않았죠. 그 형이라는 애가. 그렇게 수년이 이제 흘렀어요. 그 얘가 욱하는 마음에 이제 참다 못해 이제 술을 먹고 밤늦게 칼을 차고 들어가서 형수가 아파트 문을 따줬대요. 그러다 쳐들어가서 자고 있는 형의 목에다가 칼을 대고 이 새끼야 너 죽고 나 죽자, 음, 그럴 마음이었대요. 예. 너무 억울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칼부림 싸움으로 번졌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계속 이제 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갔겠죠, 기간이. 근데 이제 이 끝내 이제 형이라는 애가 이다 못해서 본인이 생각할 때 제일 안 좋은 밭 천이백 평, 그러니까 본인이 상속받은 재산의 이제 한 팔분의 일 정도, 예, 요 정도를 이제 물려줬는데 안 좋은 땅이라고 생각했던 걸 준 겁니다. 근데 얘가 재물복이 풍부했거든요. 그러니까는 얼떨결에 얘는 어떤 딜 같은 걸 못하는 형국이잖아요. 그래도 주니까 thank you다 이런 식이었던 거예요. 그냥 그, 그걸 받았습니다. 그걸 받았는데 그 땅이 농업진흥구역이었어요. <laughs> 여러분들 농업진흥구역 안 풀리는 거 아시죠? 우리나라는 쌀 의존 국가이기 때문에 농업진흥구역은 절대 안 풀립니다. 진짜 백 개라 그러면은 영 점 일 퍼센트 풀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천십삼 년인가요? 그 땅이 농업진흥구역이 풀렸습니다. 로또 맞은 거예요. 참 저는 별걸 다 봅니다, 진짜. 아, 진짜 그거는 사십칠 년을 묶여 있었던 땅인데요. 개울 하나 끼고 그 앞에 땅들, 수많은 그 땅들은 다시 농업보호구역으로 묶였습니다. 똑같이 묶인 거죠. 근데 얘는 그 용수로라고 있죠. 그 개울같이 흐르는 그 용수로, 농수로라고 하죠. 거기에 뒤에 있는 일부 땅들은 풀린 거예요. 기가 막힌 겁니다. 그래서 얘가 그 땅이 풀리면서 민영개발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삼십억을 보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초등학교 선생님으로 재직하면서 아주 뭐 남부럽지 않게 그래도 어 신도시에서 뭐 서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겠지만요. 예, 그래도 삼십억을 받고 또 반듯한 또 직장이 있으니까 어, 잘 살고 있는 사주입니다.
그 형이라는 애가 제일 나쁜 땅이라고 생각해서 어, 주었는데 역시 사주 재물복이 그냥 평범하지 않고 풍부하니까 그렇게라도 해서 도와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얘가 그 사주명리를 안 믿는 애예요. 예. 이런 거 미신이라고. 그런데 이거를 제가 풀어서 보여주니까 요 부분만큼은 본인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